언제였지? 하, 이천십사 년 삼월에
개강하고 첫 수업이었는데
과목이 영어였어요.
수업 시작도 전에 교수가 출석부를 뚫어지게 보다가 제 옆에 오더니
사람들 다 있는데
너한텐 수업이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단어 수업 듣는 게 어때?
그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아니 그래서 제가
왜요?
하고 얘기하니까
왜?
왜냐면,
왜냐면 너 북에서 왔잖아.
하면서
무슨 초급 영어반도 개설되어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상하죠.
저는 영어 정말 오래 배웠고 또 잘하는데
자기가 뭘 안다고 맨 초면부터 수업은 시작도 안 하고.
오리엔테이션이었는데
나보고 내 수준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출석부에 내가 북에서 왔다고 써있는 건 알아요.
그런데 그게 내가 다른 사람보다 수준이 떨어진다는 말도 아니고 또 함부로 판단해도 된다는 의미는 아니잖아요.
당연히 부당함을 느끼죠.
저를 알기도 전에 지들이 생각하는 이미지로 벌써 판단해버린 거니까.
이런 부당함은 학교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저는 기독교인데 왜냐면 대부분 저와 비슷한 친구들은 서울로 오면서 목사님이나 선교사들을 만나게 되거든요. 그럴 때 그래요.
그래서 성경 공부를 많이 하죠.
그분들이랑 자주 만나게 되니까 성경을 정말 자세하게 외울 정도가 되고요.
서울에 오면 근처 교회로 나가게 되죠. 근데 거기 목사님은 저한테
중학생 수준부터 다시 성경을 배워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제대로 이해한 것이 아닐 거라는.
북에서 왔기 때문이라는 거죠. 아니.
근데 성경엔 모두가 평등하다고 쓰여 있잖아요.
평등하다고 쓰여 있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목사님 이건 좀 너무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해도 아무도 들어주지 않죠.
시선은 바뀌지 않아요.
그 시선은 여러 가지로 상처로 남아요.
어디서든 제 꼬리표처럼 따라다니는 거죠.
전에 만나던 여자친구는 제가 북에서 왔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우리는 주말에 영화를 보고
홍대, 이태원을 가고
와인을 마시고
음악을 듣고 정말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요.
하지만 그녀의 부모님이 제가 어디서 왔는지는 알고서 제게 말했죠.
당장 헤어지게.
북한에서 온 사람과 딸이 만날 순 없다고. 여자친구의 할머니가 육이오를 겪으신 이야기를 하면서
공산군
빨갱이
뭐 그런 거죠.
정말 한국 사회에서 저는 저 자체로 대우받을 수가 없고 바로 제가 벗어나고 싶었던 저의 배경으로 모든 것이 말해져요.
그리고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그 시선들이 그게 힘들어요.
근데 저는 단지 제가 음, 저로 받아들여졌으면 하는 거죠.
아무튼 제 얘기는 이런 거고 이제 카메라 끌게요. 반가웠습니다.